깨끗이 다 먹었습니다. <laughs> 아, 이건 비치는구나. How many grams?
eight fifty grams. 정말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닐라에 살면서 국제결혼을 준비 중인 필브로입니다. 오늘은 미래의 제 아내인 샌디 씨의 생일인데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 밥부터 밥솥에 앉히고 한국식으로 아침에 미역국을 해주고 싶어서 어제 소고기도 샀는데 막상 미역국을 만들려고 하니 국간장이 보이질 않네요. 얼른 한국마트에 가서 좀 사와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마트가 집에서 삼 분 거리에 있어서 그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긴 한데 필리핀은 여덟 시만 돼도 덥긴 합니다. nine 에이엠 to ten 피엠. 일단은 저쪽에도 한국마트가 하나 더 있으니까 거길 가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필리핀 대선 날이죠. 뭐 누가 될지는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저야 뭐 관심은 별로 없지만 아, 한국 분들도 아시는 파키아오는 떨어질 것 같습니다. Hello. 어, 다행히 여기 열었네요. 몽고 진간장, 진간장. 아, 국간장이 없나 본데. Miss, do you have a soy sauce? Another kind of soy sauce? Only two? 아, 이런. 김치가 떨어졌으니 김치 하나 사고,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체리마로?
이 마트에는 두 번 왔는데 이 층에는 한국 식당이 있더라고요.
사백, 어이구.
다음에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나저나 국간장을 사러 왔다 엄한 것만 사고 가네요.
Thank you. Salamat po.
국간장을 못 사서 진간장과 멸치액젓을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 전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제 생일에는 무덤덤해지고 있지만 뭐 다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이곳에 살다 보니 필리핀 사람들에게 생일은 남녀노소 나이를 불문하고 중요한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은 일 년 중에 자신의 생일과 크리스마스만을 기다리면서 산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여자친구를 만난 이후 처음 맞는 생일인데 선물도 중요하겠지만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미역국. 이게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음식인 것 같아요. 참기름으로 소고기와 불린 미역을 볶은 뒤에 진간장을 넣고 멸치액젓으로 간을 맞춘 후에 다진 마늘을 넣고 끓여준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맛이 아니었습니다. 어, 뭐가 빠졌을까 생각을 좀 하다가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샌디 씨도 일어났습니다. 어제 가족들, 친구들과 함께 늦게까지 생일 파티를 했었거든요.
Let's eat. 어, 밥도 잘 됐네. 미역국에는 김치죠.
싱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Sarap.
진짜요?
Mm. Does the beef ba usually use this in this ano?
미역국?
Mm.
음. You know, you know 미역국.
Beef?
Usually Korean birthday.
For birthday, yes.
어, 어, seaweed soup, 미역국.
Seaweed soup.
여자친구가 한국 음식 중에 국물 들어간 건 거의 다 좋아하더라고요. 같이 먹는 거지. 김치랑.
음, 뭔가 꼼수가 있었지만 여자친구와 맛있게 먹어서 다행입니다.
다 먹었어요?
Mm, 네.
오, 깨끗이 다 먹었습니다. <laughs> 김치도 다 먹었습니다. 자, 설거지도 제가 하겠습니다.
I'll wash na.
아비, 아비, 설거지.
Why?
Your birthday just last.
Where's my cake?
<laughs> Yesterday we already ate cake.
네. How about you?
어? 어, 빼빼로바.
Cherry.
누가바처럼 생겼는데?
Cheers.
짠. 샌디 씨는 투표하러 간다고 합니다.
<laughs> Bye.
조심히 다녀오세요.
안녕. Bye-bye.
안녕. 잉아.
Ingat.
다음날 오후 다섯 시 반입니다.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어, 어제는 투표 때문에 저희가 나가질 못했습니다. 어, 좀 위험하기 때문에 안 나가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런데 다섯 시가 넘어가니까 차가 많이 막히기 시작하네요. 저희는 그린벨트 몰에 왔습니다. 명품관이네. 여기 쇼핑몰이 부촌에 있어서 꽤 고급스러운 편입니다. 원래 신발 사주면 도망간다 그러던데 이거 이쁜 거 같은데?
Uh, not my style.
Do you wanna buy glasses?
Like, I ha- still have one more.
음. 이거 어때요?
No.
<laughs> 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여자친구 스타일이 항상 <laughs> 이런 스타일이라 어, 본인이 좋아하니까 음, 취향을 존중합니다.
Really think you hold.
어, 아, 이건 비치는구나. 아, 이건 좀 곤란하다. 그럼 이걸로 하자.
Wait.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여자들 fitting room에.
You chose this one.
어?
Much better. This one?
근데 사람이 많아서 입은 걸 제대로 제가 못 봤습니다. Do you like this?
Yes, thank you.
<laughs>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Yeah, let's eat.
여자친구가 안 산다고 계속 그랬는데 제가 사라고 했습니다. 이런 그런 스타일 옷도 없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디입니다. 밥 먹을래요?
네,
The red crab.
저희는 레드 크랩에 왔습니다. 어, let's go. 음. 어떤 메뉴가 있는지 볼까요? Crab 종류가 열두 가지가 있고 이쪽에는 seafood가 있네요.
Excuse me, kuya. Ano yung bestseller nyo dito? Bestseller nyo sa crab? Eto, crab marites.
음.
Okay.
How many grams?
eight hundred fifty grams.
eight hundred fifty grams? two cups garlic rice and tapos sisig?
Garlic rice. Tapos, sisig. Sisig.
eight hundred fifty gram에 삼천
three thousand forty.
<laughs> 아, 오늘 생일인데 생일 기념 for you. 어, 매장 분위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Which one do you like? Food or clothes?
Food.
<laughs> 음, 정말 필요한 것만 사는 편이라 브랜드나 비싼 옷 그런 거 별로 뭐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그런 거 사는 거 돈 아깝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신발 하나 사도 뭐 삼 년, 사 년씩 신고. 이건 앞치마인가? Apron?
Apron, yeah.
그쵸? 잘 어울리는데 빨간색. Bring to that.
No, no, we
<laughs> Root beer, non-alcohol.
non-alcohol.
음, 저는 이거 별로더라고요. Calamansi, chili,
And mix.
Mix. 원래 제 영상에서 많이 나왔지만 sisig은 원래 돼지 부속으로 만든 게 많은데 이건 오징어로 만든 거네요. 음, 좀 짭짤한 오징어 볶음 맛?
Thank you.
어, alimango가 좀, 음, 음, chili garlic?
Chili garlic. Yes.
어이구, 뜨거워.
One, two, three, cheers!
진짜 뜨겁다. 와. 어. 야. 야, 진짜 뜨겁다. 여기 살 봐. 맛있다. 아, 그렇게 부드럽지는 않은데 이상하게 맛있네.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laughs> Do you recommend it?
If they're ano, if they are crab lovers, seafood lovers, yeah, I can recommend this one.
음.
But if they are not uh, like too much garlic, they can actually order different um, flavor.
제가 오늘 알리망오를 먹으러 온 이유가 지난번에 저희가 바닷가 갔을 때 알리망오가 아니라 게를 사왔는데 샌디씨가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음엔 꼭 알리망오 먹으러 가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Do you like crab, right? 음.
Yes, I love crab. Snow crab.
아, snow crab. Snow crab bigger than 알리망오. Very big. So 이거는 이만.
Mm.
근데 먹다 보니까 여기 있는 튀김 마늘이 맛있네요. 이렇게 밥 위에다가 얹어 먹으니까 garlic rice가 되네요. 음, 이게 별미인데요.
음, 게는 특별한 맛은 아니었지만 튀긴 마늘 소스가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국 게장을 여자친구가 좋아할지 궁금해지네요. 나중에 한국에 가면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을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사천이백이십오 페소. Service charge가 삼백사십육 페소네.
I'm too full.
네.
배불러요. So, what I can say is, <laughs>
<laughs> Complain something.
I my honest review.
어.
First of all, the server, we ordered um
음. 어.
차분한 여자친구가 불만이었던 점을 요약하자면 음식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저희가 알리망어를 보여달라고 하자 한 마리를 가져와서 이게 마지막이라고 했는데 몇 분 후에 온 앞 테이블 손님이 같은 메뉴를 시켰고 치즈 가리비를 시켰는데 지금은 안 된다고 하더니 앞 테이블 손님에게 떡하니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알리망어는 중성이 제일 맛있지만 암컷보다 수컷이 맛있고 원래 저희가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린 마늘밥을 시켰는데 그냥 밥을 가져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화가 좀 났습니다.
어. 아, 저녁 때니까 여기 분위기가 좋다.
오늘은 여기까지. 또 만나요, 여러분. Ingat!